일월 삼십일일 오늘의 역사 이천 년 하늘에서 뒤집힌 비행기 무슨 일이? 이천 년 일월 삼십일일 멕시코 푸에르토 바야르타에서 출발한 알래스카 항공 이백육십일 편. 이 비행기는 평소와 다름없는 일정으로 샌프란시스코를 거쳐 시애틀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조종석에는 베테랑 기장 테드 톰슨과 부기장 빌 텐스키가 앉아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엠디 팔십 계열 항공기에서 수천 시간을 비행한 경험 많은 조종사들이었습니다. 탑승한 승객 여든세 명과 승무원 다섯 명. 모두 휴가에서 돌아오거나 가족을 만나기 위해 비행기에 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활주로를 떠난 비행기는 맑은 하늘을 가르며 태평양 상공을 순조롭게 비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평범해 보이던 비행이 곧 비극으로 치닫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비행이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조종사들은 문제가 생겼음을 알아챘습니다. 수평 꼬리 날개가 멈춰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수평 꼬리 날개는 비행기의 피치 기수의 각도를 조정하는 핵심 부품으로 고장이 발생하면 안정적인 비행이 불가능해집니다. 조종사들은 비행기를 안정시키기 위해 수동으로 조종간을 당기며 무려 사 점 오 킬로그램의 힘을 계속해서 가해야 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조종사들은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으로 회항할 계획을 세우며 항공사와 관제소에 연락을 취했습니다. 하지만 항공사는 기존의 비행 계획을 유지하라고 지시하며 결정을 늦췄습니다. 이때 첫 번째 급강하가 발생했습니다. 비행기가 순식간에 고도를 잃으며 승객들은 심한 충격을 받았고 기내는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기장은 모든 힘을 다해 조종간을 당기며 비행기를 안정시켰고 가까스로 급강하를 멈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기체는 이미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었습니다. 십 분 후 비행기는 다시 한번 고도를 잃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고장 그 이상이었습니다. 꼬리 날개를 고정하던 잭스크류와 너트가 완전히 분리되며 제어 불능 상태에 빠진 것이었습니다. 기장은 마지막 시도로 배면 비행 비행기를 뒤집어 비행을 시도했지만 이 방법조차 기체의 불안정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비행기는 점점 더 빠르게 고도를 잃으며 태평양으로 곤두박질쳤습니다. 조종사들의 마지막 교신은 가능하다면 바다위로 비행하고 싶다라는 기장의 요청이었습니다. 이는 인구 밀집 지역을 피해 최소한의 피해를 줄이려는 마지막 결정이었습니다. 비행기는 충돌 직전 구지 이상의 중력을 받으며 급강하했고 결국 태평양에 추락했습니다. 사고 당시 모든 승객과 승무원은 충격으로 즉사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고의 원인은 수평 꼬리 날개의 트림 시스템 고장과 유지보수의 부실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트림 시스템의 핵심 부품인 잭스크류는 적절한 윤활 처리가 이루어지지 않아 마모되었고 이로 인해 비행 중 과도한 힘을 견디지 못하고 파손되었습니다. 사고 조사 결과 항공사는 정비 주기를 십삼 배 이상 늘리며 필수 점검을 소홀히 했음이 드러났습니다. 이 사고는 항공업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엠디 팔십 기종의 설계적 결함과 저비용 항공사의 유지보수 문제는 이후 국제항공 규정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조종사들의 헌신과 마지막까지 승객들을 보호하려는 노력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오늘날 항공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 규정들은 이와 같은 비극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알래스카 항공 이백육십일 편의 탑승자들, 그리고 끝까지 최선을 다한 조종사들. 그들의 이야기는 항공안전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교훈으로 남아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